안녕하세요. 남궁청성입니다. 먼저 이 게시물 보고 놀라셨을 텐데요. 요약하자면 문제가 된 이 영상의 출연자 중 일 인이 사실적 명예훼손으로 티엠씨 측에 신고했습니다. 초상권도 있긴 했으나 그건 어찌저찌하여 기각되었으나 사실적 명예훼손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. 그리하여 그 영상은 모자이크 처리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러한 일이 재발할 수 있기에 예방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따라서 저는 동탄동 영상을 올리지 않겠습니다. 롱폼의 경우 대략 십오 분의 영상 동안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을 다 모자이크 해야 합니다. 하지만 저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. 여유도 없습니다. 그리고 저는 계속 동탄동을 하고 싶고 제재받지 않고 싶습니다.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께는 정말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저는 롱폼은 올릴 수 없으며 숏폼 또한 자주 못 올릴 것으로 생각됩니다. 제 유튜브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께 정말 죄송합니다. 비일의 경우 문제가 없기에 내리지 않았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영상의 제작 의도는 티엠씨나 신고자를 비난 판하는 목적으로 제작되지 않았습니다.